What?
안녕하세요. 오늘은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시크로에서 산 화장품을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남자친구가 생일 선물로 이제 사준 립밤이고요. 바비브라운 라즈베리입니다. 립밤. 그리고 유명한 틴트, 고고 틴트 사줬어요. 고마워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거는 반지 한번 사봤는데 요즘에 좀 옥반지가 좀 유행을 해가지고 한번 라온제나에서 한번 사봤습니다. 한번 착용해볼게요. 이렇게, 네, 너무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딱 두 개로 차면 하나는 좀 부족하고 두 개 이렇게 차면 이쁠 것 같아서 한번 사왔습니다. 괜찮아요.
이번에 또 산 귀걸이 액세서리입니다. 이거는 더캄에서 액세서리 구매했고요. 이거는 100K라는 브랜드에서 주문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윤스테이에서 나온 그 지퍼백? 이렇게 너무 이뻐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. 한 번씩 뜯어볼게요. 또 이번에 주문한 반지랑 목걸이 주문했습니다. 요즘에 체인 같은 게 유행이어서 체인 제품 같은 거 많이 샀고요. 이런 거는 데일리로 하면 좋을 것 같아서 반지는 제가 아무래도 실버보다 골드를 선호하는 편이어서 좀 그냥 골드 제품 좀 무난한 거를 좀 샀습니다. 괜찮나요? 다음에 착용샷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더캄에서 주문했고요. 또 체인 제품입니다. 그리고 진주 목걸이 같은 거 또 이뻐가지고 또 샀거든요. 이것도 다음에 착용샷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반지. 요즘에 이런 볼트 제품이 유행이어서 한번 사봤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사은품으로 주신 것 같아요. 머리끈인데 제가 머리가 짧아가지고 이게 맞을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잘 사용해 보겠습니다. 착용샷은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